1초에 250ml의 물이 나오는 수도로 들이가 5리터인 물통에 물을 받으려고 합니다. 그런데 물통에 구멍이 생겨 1초에 50ml씩 물이 샌다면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는 데 걸리는 시간은 몇 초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자, 우리 물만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빠져나가기까지 하네요. 그럼 먼저 1초 동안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은 1초에 250ml 들어오는데 1초에 50ml씩 물이 샌다. 물이 샌 만큼 빼줘가지고 200ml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들이가 이제 5리터인 물통에 물을 받는다 라고 했으니까, 자, 이때 우리 친구들 200 곱하기 5를 하면 1000ml고 얘가 1리터가 되는 거죠. 왜 이걸 생각하느냐? 우리 리터, 5리터기 때문에 먼저 일단 1리터를 채우는데 시간을 구하면 그곳에 5배를 계산하면 되잖아요. 따라서 1리터의 물을 채우는 데는 몇 초가 걸리는 거예요? 그렇죠. 5초가 걸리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아하, 그렇다면 5리터는 1리터를 5번 받으면 된다. 즉, 5리터의 물을 채우는 데 걸리는 시간은 5초가 5번 지나면 되니까 5 곱하기 5, 25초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